양식조리기능사 과정에 비프콘소메 스프를 해보겠습니다. 시험시간은 40분입니다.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급재료가 모두 있는지 상태가 올바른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시험장에서 확인시간 이후에는 지급재료 변경이 절대 불가합니다. 재료 전처리를 시작합니다. 소고기는 키친타올 위에 올려 핏물을 제거해줍니다. 향신료는 마른 면보에 닦아줍니다. 파슬리는 줄기만 준비해줍니다. 샐러리는 겉 섬유질을 제거해줍니다. 토마토 poaching할 물을 올려줍니다. Poaching이란 가볍게 데치는 것을 말합니다. 토마토에 칼집을 넣어줍니다. 양파는 일정하게 채를 썰어줍니다. 부케 가르니 만들 양파를 준비해줍니다. 부케 가르니란 프랑스어로 향신료 다발을 의미합니다. 끓는 물에 토마토를 넣어 poaching해줍니다. 토마토 껍질이 일어나면 찬물에 헹궈줍니다. 토마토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토마토 씨 부분도 제거해줍니다. 씨를 제거한 토마토는 0.5cm 정도로 잘라줍니다. 샐러리는 일정하게 채 썰어줍니다. 당근도 일정한 길이로 채를 썰어줍니다. 양파에 정향과 월계수잎을 꽂아 부케 가르니를 만들어줍니다. 달걀에 흰자 노른자를 분리해줍니다. 달걀의 알끈을 제거해줍니다. 흰자는 거품기로 저어 머랭을 만들어줍니다. 거품을 낼 때는 한쪽 방향으로 저어줍니다. 예열된 냄비에 양파만 넣어 갈색이 나도록 볶아줍니다. 양파가 충분히 갈색이 나면 물 3컵을 넣어줍니다. 흰자를 한 번 더 저어 그릇을 뒤집었을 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쳐줍니다.
머랭에 소고기와 샐러리, 당근, 토마토를 넣어 섞어줍니다. 머랭에 섞은 재료와 부케 가르니를 넣어 끓여줍니다. 한번 끓으면 불을 낮춰 은근히 끓여주면서 불순물을 제거해줍니다. 머랭이 어느 정도 익으면 가운데에 구멍을 내어 끓여줍니다. 냄비 가쪽 이물질을 걷어가며 은근한 불로 끓여줍니다. 비프콘소메 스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불 조절입니다. 불이 너무 약하거나 너무 강할 경우 수프가 탁해지게 됩니다. 너무 끓어오르거나 약하지 않도록 불 조절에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스프가 맑아지면 소금 후추 간을 해줍니다. 소금이 녹으면 젖은 면보에 걸러줍니다. 마지막에 소금과 후추를 조금 더 넣어 간을 맞춰줍니다. 제출 그릇에 200ml 이상 담아 제출합니다. 비프 콩소메 스프가 완성되었습니다. 주요 체크리스트입니다. 어니언 브루리를 만들어 사용하였는가? 맑고 갈색의 수프가 되도록 불 조절에 유의하였는가? 완성된 수프의 양이 200ml 이상 제출하였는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